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교육대학원 원장 박은혜입니다. 이번 학기에 새롭게 이화여자 교육대학원에 입학하시는 모든 신입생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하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 교육대학원은 기독교 정신에 기반을 두고 현장에 교육 리더를 기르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대학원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 세워진 최초의 교육대학원이고 또 지난 다섯 번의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은 최고의 교육대학원입니다. 최고의 교육대학원이 되기 위해서는 최고의 교육과정, 최고의 교수, 최고의 환경, 또 최고의 직원, 최고의 동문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이 모든 퍼즐을 맞추시는 분은 최고의 학생입니다. 이번에 입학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바로 그러한 최고의 학생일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새롭게 입학하신 여러분들의 학문 여정에 우리 교육대학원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지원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학문적 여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